주문할게요. 여기 일단 차돌 2개 하고
차돌 두 개요?
차돌 두 개나?
곱창도 먹을까?
곱창까지?
곱창을 좀 이따가 좀 드릴 거고 지금 양하고 차돌배기.
응. 양 국내산으로. 얼마 안 돼. 이게 얇게 썰어놔가지고 많아 보이는데 먹으면 금방 먹어요.
150g.
근데 아침부터 기름을 너무 많이 집어넣기엔 좀 뭐하니까 이 정도로 느낌으로.
<laughs>
나왔다 나왔어.
이게 2인분이에요? 네.
다 넘는.
모질라면 또 시킬게요.
알겠어요.
그래요. 제가 이거 좋아해요. 제가 고기 굽고 이런 거 좀 좋아해가지고. 네.
집게를 하나 더 주시겠어요? 예. 그리고 예.
그냥 양도 올려. 같이 구울게요. 고기가 안 그래도 얇아가지고 자주 뒤집으면.
아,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이거 바로 먹어주세요.
예, 드세요, 드세요.
네.
물에 대한 거 빼곤 다 예의가 좋네요.
아니 왜 물도 예의가 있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 고기도 미지근하게 먹지 뜨거운데 먹나.
그러니까 식혀서 먹지.
그럼.
근데 원래 되게 예의 바르다는 얘기 많이 듣죠?
저요?
네.
아, 그냥 예, 뭐 경우 없진 않아요.
정말 예의 바른 스타일이에요.
고기를 먹는 타이밍이라는 게 있거든요. 고기를 착, 착 구워서 싹 먹어야 돼. 근데 그게 아니라 좀 느려. 타이밍적으로는 약간 좀 안 맞아. 타이밍이.
자신만의 이 철학이 있어요.
그렇죠.
여기 차돌 맛있죠?
네, 맛있네요.
차돌 좋아요. 너무.
아, 아니요. 저는 이게 진짜 편해요. 저는 원래 편해서, 예, 아, 진짜 불편해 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예, 맛있는데 와서, 이 로드에 와서 먹을 수 있는 게 저는, 이 로드에 와서 먹을 수 있는 게 저는 로드? 행복한 일이에요. 최자 로드.
아, 저도 그렇게 이름 붙여놓고 좀 민망하네요.
아니요, 아니요. 왜 최자 로드가 맞죠? 최자, 예.
로드 트립 오늘.
예.
저 차돌 좀 더 먹을까요? 차돌이요?
다른 거 먹으면 안 돼요?
곱창. 사태도 괜찮고 곱창도 괜찮고.
저 곱창 맛있어요?
이모 곱창 2개만 주세요.
곱창 맛있어요? 두 개요?
곱창 두 개? 잘 먹는다, 최자야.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두 개.
아니, 생각보다 이렇게 나오면 그렇게 안 많아요, 두 개도.
예. 예. 양이.
네. 이건 좀 오래 되잖아.
어우, 보니까 또 먹고 싶다.
어느 동네인가?
소고기 좋은 점은 약간 덜 익은 것도 되게
용산이요, 용산.
용산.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덜 익은 거에 맛이 있잖아요, 또. 지금 딱 양은 이거보다 더 익으면 타이어같이 돼가지고 눈이 엄청 빨리 움직여.
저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해결해 줄까? 마늘 안 좋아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늘 안 좋아하세요?
마늘은 너무 좋아해요.
아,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해서 그러니까 엄청나게 먹거든요, 마늘.
네.
소비량이 집에서 이제 음식 해 먹고 이러니까
마늘은 나도 좋아.
네.
뭐 무슨 요리하든지 마늘 다 엄청 많이 집어넣고. 마늘 좋아해요.
네, 저는 마늘 좋아해서 저 하루에 한 통으로 한 6개씩 먹는 것 같아요.
마늘
생마늘?
그냥 생마늘을 먹는다니까, 통으로? 마늘을.
예, 그냥 이렇게 고기를 안 먹어도.
마늘 진짜 좋아하는구나.
예.
아니 근데 마늘을 이렇게 열심히 먹는 이유가 맛있어서?
마늘, 아니요, 마늘이 진짜 몸에 좋은 것 같아서 먹어보니까 <laughs> 약간 참을 안 먹는 것처럼.
약으로 마늘을 먹는다.
예.
통마늘은 그렇게 잘 안 먹거든요. 근데 맛이 너무 강하게 오니까.
아.
아니 아무것도 안 먹고 그 마늘만 먹는다니까?
그럼 매워서 돼요, 그게?
<laughs> 아니, 이것도 고기랑 먹을 때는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요.
아니 뭐 나쁘 근데 약 먹는다고 생각하고 계속 하루에 몇 개씩.
예. 5개, 6개씩.
매운 게 올라왔구나. 지금 힘들잖아, 지금 힘들잖아.
매운 것들이 있어요, 가끔.
뭐야, 매워하네.
고통스럽잖아, 솔직히 누가 봐도.
이때 미지근함을 먹어요, 시원함을 먹어요.
누가 봐도 고통.
이때 미지근한 물 먹어야 돼요.
와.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게 고추 매운 거랑 다른 느낌으로 매우니까.
예, 예. 알이니까.
네.
전 근데 저게 어떤 느낌인지 알아서 당황하거나 이러지 않아요.
나도 저 매운 거 당황하지 않았다고요, 저게?
예. 예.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5개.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5개. 5개 먹었으니까.
일부러 먹은 거 아니야?
아니요.
이 형한테 강한 인상을 심어줘야겠다, 내가.
아니, 절대 아니에요.
<laughs> 마늘을 먹으면서.
아, 저는 그런 게 없습니다, 전혀. 뭐 강한 인상을 심어줘야 되겠다 이러거나 이런.
아, 이미 인상 강하긴 해요. 근데 신비하다.
예?
신비해.
아, 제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몸을 좀 생각하는 게 있어서.
아, 어렸을 때 뭐 한번 크게 좀 아프셨어요?
아니요.
그래요.
<laughs>
내가 볼 때는 저쪽이 140살까지 살 것 같은데요.
저보다 오래 사실 것 같아요.
혁이 씨가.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생각이 커요.
불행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제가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고추 같은 것도 고추가 무슨 맛이냐? 저는 고추 맛을 모르겠거든요.
맛있는데?
맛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매운맛도 나고 단맛도 나고.
아, 이걸 먹어서 내가 뭐 비타민을 채울 수 있다. 약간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 이걸 먹어서 몸을 소독할 수 있다.
고추가 가진 그 맛보다는 고추의 어떤 그 성분, 그 성능을 이렇게 보는구나.
성분.
이게 뭔가
예. 근데 그렇다고
야채 먹듯이 샐러드 이렇게 먹는 것처럼.
예. 저는 그리고 심지어 왜냐면 제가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는 게 저는 쌈을 안 먹어요, 거의. 저는 쌈을 따로 먹지 고기는 고기 맛대로 쌈은 쌈.
따로따로.
근데 사실 상추에서 무슨 맛이 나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이제 먹어야 되니까.
먹어야 되니까. 약간 그런 이런 것도 약간 그런.
저는 쌈으로도 먹고 따로따로도 먹는데 다 맛있어, 생각보다. 나 왜 다 맛있지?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되게 열심히 사는구나. 진짜 뭔가 미지근한 물 이렇게 챙겨 먹고 막.
<laughs> 아니요. 열심히 사는 건 아니고 제가 편해요, 그게.
야, 둘이 진짜 안 맞는다.
어우.
아, 그렇게 드시면 힘들 텐데. 이거를 고기를 하나 드세요.
아, 섞어가지고.
드시고. 예, 왜냐면 그래야지 좀 약간 매운 성분이 되니까 알이니까
이게 내 편마늘 중에 좀 큰 거 먹어도 좀 아우 좀 시리다 이런데.
같이 씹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중화를 시키니까. 이게 마늘이
표정 봐, 표정.
아니, 어우, 강하게 오니까 목구멍도 아픈데.
이혜인 형님.
야, 인상 쓰니까 단단해.
이혜인 형님 나오신다.
마늘의 맛을 잘 맛있다는 걸
마늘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 지금 뭐 갈고리가 막 헐끗이 나가는 것 같아, 여기를 몸을. 아, 스트레스가 오는데? 아, 뭐, 어우.
마늘을 별로 안 드시는 것 같아. 그 거짓말 같아. 마늘 안 좋아해. 그 마늘 구워 먹고 무슨, 아니 무슨 알이긴 하지. 근데 그거는 솔직히 좀 마늘을 그렇게 다진 마늘 이런 것만 드시나 봐.
그렇게 막 맛없는 걸 무리해서 먹을 필요 없잖아요, 사실. 마늘도 구워서 먹으면 맛있는데. 막 생마늘을 그냥 진짜 엄지손톱만한 걸 이렇게 난 모르겠어. 그냥 마늘 구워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요.
구워 먹으면 맛있죠.
너무 맛있는데.
마늘을 구우면 영양소가 파괴되나요?
아니요. 파괴되지 않죠.
근데 왜 그
아, 근데 날마늘이 더 맛있어요? 구워 먹는 거보다?
아, 근데 저는 그게 이제 예전에는 제가 영양 건강식품을 많이 챙겨 먹었거든요.
먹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저는 이제 네이처 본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주의가 커졌어요.
자연에서 섭취하겠다. 마늘, 진액 이런 거보다 그냥.
왜냐면 그걸 씹어 먹어야지 내가 진짜 그걸 먹는 거지, 내가 그 농축해 놓은 거 엑기스를 먹거나 이거는 조금 모르겠어요, 잘.
가공해서 먹으면 안 된다.
음식으로 먹는 거죠, 그걸.
뚜렷하네, 인생관이.
참 여기 지금까지 먹은 거는 이 집에 뭐 유명한 메뉴긴 한데 주력 메뉴도 아니고
아, 지금 주종 메뉴가 아니에요?
제일 맛있다.
아, 지금 주종 메뉴가 아니에요?
저는 제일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거 지금 이제 또 먹어요.
뭐예요?
아, 이게 에피타이저예요, 지금 먹은 건?
네. 뭐예요? 이제 또 뭐가 또 있어요?
이모 여기 양밥하고 내장곰탕 맛배기로 주세요. 응.
어머. 아, 너무 푸짐한데, 이거.
그러니까 짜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먹은 것만 한 7인분이죠.
아니, 7인분, 총 밥까지 하면 8인분 돼요.
계속 이야, 과식해도 괜찮아요?
저도 이렇게 먹을 때만 많이 먹는데 전날은 특별하니까 많이 먹고 싶었어요. 많이 먹고. 아, 맛있다.
맛있네요.
영혼이 없어.
야, 진짜 영혼 없다.
배부르죠 지금?
<laughs>
배 불러왔구나. 아니 근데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좀 먹는 걸로.
오늘 최자로드니까 최자의 우정로드 이것도 하나씩 드세요.
보너스 먹고. 예.
같이 먹으면 괜찮아요.
오늘 왠지 마늘을 되게 많이 먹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마늘 사야 돼요. 30개. 먹으려고 하죠. 먹으려고 하죠.
이 친구는 과자같이 먹어야 비타민에서.
아, 저는 마늘을 먹어서 일단 이거를
예. 아니 먹는 속도는 되고만 <laughs> 마늘 몇 개네 갑자기.
마늘도 형 하나씩 드세요. 같이. 마늘 꼭 한번 드셔보세요. 비타민, 천연 비타민. 자그마한 걸로.
저는 구워도 먹고 그냥도 먹고. 예, 뭐 채 썰어도 먹고 빻아서 뭐 음식에다 넣어도 먹고.
근데 마늘 왜 이렇게 강요해요? 단군이세요? 아니, 마늘을 왜 저렇게 강요를 하는 거야, 먹으라고. 나도 마늘 좋아하지만 저거는.
아, 더워. 아까 마늘 이후로 급격하게 땀이 터지기 시작했어.
아, 그러실 수도 있겠다.
아, 찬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나는.
찬물이요?
찬물!
찬물이요?
드디어 찬물.
찬물 먹으면 더 땀 더 나는데.
이거야, 이거야. 좋아. 이거야, 이거야. 좋아. 아, 청량감이 오면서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잠깐. 기분 탓이에요. 느낌적인 느낌, 그냥.
아니, 근데 기분 좋아야지. <laughs>
<laughs>
아, 먹어줘야지. 저 시원함, 청량감, 드링킹하면.
그 맛을 공유할 수 없다는 게 너무 슬프더라고.
저도 알아요. 콜라 시원한 거.
아니, 근데 여기 맛있죠?
네, 맛있어요.
이제 뭐 다른 것도 먹으러 가기 전에
먹으러 가기 전에.
오늘 하루 종일 먹어야 되니까
멘붕 상태 같아.
좀 소화 좀 시킬까요? 나가서 좀 약간 어느 정도 운동을 해도 소화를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살짝 그냥 뭐 막 과격한 건 아니죠?
온몸에 수분에 다 빠져 탈진할 때까지 너 놀아봐 돌아봐 하늘에 보름달이 탈진할 때까지 너 바보같이 자꾸 밀어두면 병돼 부모님 점수는 다운되면 안 돼 지금 이 순간 필요한 상태. 오늘 밤에 민폐 좀 비춰볼까 완전 튀는 싹 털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사는 게 이게 아닌데.
아, 이 표정이 아주 복잡 미묘한데. 성혁 씨 표정.
야. 아니, 뭐 좋았어요. 좋았는데 이제 왜 굳이 저렇게 해야 되나?
그래도 저도 어느 정도 체중 관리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좀 이제 관리를 해가면서 먹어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날이니까 좀 이렇게 많이 쭉 먹는데
오늘은 최자의 우정 로드니까. 오늘은 최자의 우정 로드니까.
오늘 우리 기억에 남는 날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예, 예. 최자의 우정 맛집 뭐였지? 최자의 우정 맛집.
성혁을 위한 최자의 우정 로드.
성혁을 위한 아니고 최자가 좋아하는 우정 맛집 로드.
본인도 약간 그 균형 감각을 내려놓고 오늘 좀 내가 휘청거려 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laughs> 야, 알겠어요. 그러면 저의 조건도 하나 하실 수 있으면 너무 또 힘드시면 안 되고, 예, 저의 조건도 마늘을 좀 많이 드세요.
있으시네. 예.
기싸움하는 것 같아. 한 사람은 특별한 날이라서 먹이려고 그러고, 한 사람은 마늘만 먹이려고 그러고.
갑시다.
자, 형 근데 형 말 편하게 하세요. 왜?
편하게 해도 괜찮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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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편하게 하세요. 왜냐면, 예,
아니 왜냐면 이제 막 그래도 좀 같이 시간을 보냈으니까 이제 그냥 편하게 할게.
예, 예,
<laughs> 한결 편해지는구만.
네.
<laughs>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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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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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